나는 그대로인데 세상은 자꾸 변해서 뭘 자꾸 하라고 깔라고 하고.
제발 이 차 좀 해주세요.
돌아가시는 뒷모습이 붙잡아 달라는 듯이 근데 천천히 가시더라고요.
회식 좀 하고 싶어요. <laughs>
하나, 둘, 셋.
오,
매일매일 야근을 한 몇 달 해보셔야 이게 이제 절대 이런 일 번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회사 출근했다가 퇴근하면 너무 피곤해요. 도시에 있으면 또 칼퇴를 못 하잖아요. 그럼 더 피곤해서 집에 가서 자요. 어차피 잠잘 거 시골에 자고 주말에 도시 가서 놀고.
제가 시골에도 근무를 해봤는데 점심시간에 먹을 데가 없어요.
맞아요.
구내 식당 있잖아요. 구내 식당.
드셔보셨어요? <laughs> 아, 지금 시골 지역 안 근무하신 분들이 지금 고르신 것 같은데.
사실 시골에서 근무를 안 해봤긴 했어요, 저는.
근무해보세요.
맞아요. 제가 빵을 진짜 좋아하는데 빵집이 없어서 그 <laughs> 빵을 사 먹으러 장수까지.
주니어보드 백이십오 명의 선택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택은 도시지역 근무 칼퇴 불가였습니다.
아, 바로 맞잖아요.
대표적인 이유가 사원증 목에 걸고 한 손에 스타벅스가 로망.
그게 뭔 의미가 있어요, 그게. 이게 뭐 사원증이 왜 있어?
의미 있어, 의미 있어. 아침에 스타벅스를 들고 사원증을 메고 간 출근하는 게 소원이었어요.
예. 아, 그럴 정신이 없을 텐데.
아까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기 바쁜데 그 스타벅스를 어떻게 합니까?
거의 부지런하니까.
부지런하니까 일찍 일어나서.
하나, 둘, 셋.
어?
아, 어떡해, 우리?
아니야, 이걸 것 같은데?
이유가 뭐예요?
누구든지 그 자리에서 한 두 달 일하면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지나치면은 부족하면 못합니다.
저는 생각이 달라요. 무조건 사수가 잘 알려준다고 하면 일 번 간섭해도 되죠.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좀 too much 하더라도 그런 부분이 계속 저한테 알려주시는 거잖아요. 제가 엄청난 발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는 일 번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미, 이미 다 알고 있어. 이미 다 알고 있고, 입사 한 오 년 차야. 근데, 근데, 근데 사수가 계속 계속, 야, 이거, 이거 누가 이렇게 하래. 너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우리 때는 이렇게 안 썼어.
어, 이거, 어.
자네 자가는 몇 퍼센트야?
<laughs>
한 명씩 얘기하세요, 한 명씩.
어, 몇 퍼센트냐고? 백팔십 퍼센트 맞아?
결과 공개하겠습니다. 오십칠 점 팔 퍼센트로 이 번.
역시 지나치면 안 된다고요. 지나치면.
저 꼰대인 것 같아요.
대표적인 답변으로는 업무는 차차 배우면 되지만 지나친 간섭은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
신입일 때는 일 번이 나은데, 조금 지나면 이 번이 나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거 같아요.
하나, 둘, 셋.
나만 일이야? 술 잘 드시나 봐요?
일주일 전에 공지하는 게 커요.
맞아.
네.
네.
응.
아, 저는 약속이 있는데 갑자기 회식 있다 하면 되게 싫더라고요. 음. 술 없다 해도.
술을 너무 많이 먹으면 다음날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차라리 술 없이 그냥 뭐 퇴근 한 시간 전이라도 뭐 하는 게 좋다.
그 선약이 있을 경우에는 좀 중간에서 난처하더라고요. 그럴 바에는 그냥 술 많이 마시고 정해진 일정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좋지 않나.
네, 그리고 그 간에 준비해 놓을 수 있잖아요.
간을요?
네, 깨끗한 간의 상태.
전전날에 술 안 먹다가 그때 딱 먹고.
음...
미리 양해를 구할 수도 있고.
아, 점점 할 말이 없어지네.
자, 정답은 이 번. 일주일 전 회식 공지 대신 술 많이. 대표적인 의견으로는 미리 알면 마음의 준비와 숙취 해소제를 챙길 수 있다. 하나, 둘, 셋.
큰 실수를 한 번씩 하는 직원이다 하면 그 직원 작은 실수 열 번을 덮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은 실수 열 번이 없는데 큰 실수 한 번이 나올 리가 없어요. 그래서 차라리 작은 실수 열 번이 낫다.
실제로 설문 결과도 육십육 점 삼 퍼센트가 일 번 작은 실수 열 번을 선택하였습니다. 대표적인 이유로는 큰 실수하면 본사 가서 혼나야 한다.
아, 그렇죠. 지참 보고 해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이것도 만장일치죠.
만장일치.
아.
일을 잘하면 야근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일 번.
정시 퇴근하는데 일까지 잘하면은 뭐 정말 특급 사원이죠.
제가 봤을 때 구십, 구십 대 일, 구십구 대 일?
정답은 압도적으로 일 번 구십칠 점 육 퍼센트가 골라주셨는데요.
업무 처음 맡았을 때는 일을 당연히 못하는 게 맞잖아요.
음.
그때는 야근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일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니까 정시 퇴근이 가능해지더라고요.
음. 아, 그렇죠.
네, 네, 네.
예.
오늘 나눠본 세대 간의 생각들을 바탕으로 하고 싶은 말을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부장님, 요즘 옆에 쓱 오셔가지고, 아, 참, 어, 우리 민규 씨 잘생겼네. 어, 연예인 해야 되는데 왜 여기 와 있냐. 부장님이 훨씬 잘생기셨는데.
와, 예.
그런 따뜻한 위로를 바탕으로 더 열심히 하는 직원이 되겠고, 어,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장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부장님을 위한 삼행시를 준비했습니다.
와. 한,
한국전력공사에 입사해서 우리 한우영 부장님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우, 영.
<laughs>
아. 특급 인재입니다. 특급 인재.
부장님, <laughs> 죄송해요. <laughs>
아, 죄송할 일이 많... 왜 그래? 울지 마요.
차장님들만 두고 퇴근할 때 마음이 되게 많이 무겁습니다. 차장님들 힘내세요. 앞으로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제가 어떤 일을 하든 또 업무를 할 때도 항상 힘이 많이 됐습니다. 어, 성과도 내고 더 잘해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민규 씨 잘생겼네. 어, 연예인 해야 되는데 왜 여기 와 있냐? 부장님이 훨씬 잘생기셨는데 그런 얘기. 잠시만, 잠시만요. 부장님 더 잘생기셨습니다. 오! 야, 부장님!
우리 한우영 부장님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laughs>
진심으로 우러나왔다.
진심이었습니까?
어, 그렇죠.
참아야 돼요, 참아.
이거 이거 이상해요. 한 번 더 해보면 안 돼요?
차장님들만 두고 퇴근할 때 마음이 되게 많이 무겁습니다. 차장님들 힘내세요. 아, 네, 안 좋죠.
<laughs> 말 눌러.
진짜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불편했다.
응.
아.
아! 이러면 내가 <laughs>
어, 성과도 내고 더 잘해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눌러주세요. 물론입니다. 성과 송변전건설처 제가 책임집니다. 제가 모든 성과 만들어내겠습니다. 갑니다. 아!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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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와, 이거 쎄. 어떻게 잡았어요, 이거? 성과를 내고 싶은데 성과가 잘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총 백이십오 점 중 본사업소팀 팔십오 점, 캡톡팀 구십오 점으로 본사 캡톡팀이 우승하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우승팀에게는 상품으로 커피 기프트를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거 짱인데?
아, 감사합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뜻깊은 자리 빛내주신 네 분에게 감사드리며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안녕.